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참 전한길 뉴스로 봐서는 과분하기도 하고 영광이기도 한 오늘 또 귀한 분 찾아 뵈러 왔습니다. 사실 오늘 제가 97년도 강의를 시작했었는데 강의 시작하면 한 2, 3년 됐나? 제자로부터 추천받아가지고 전한길 선생님하고 되게 비슷한 비전을 가지고 훌륭한 목사님이 계시는데 설교 테이프를 한번 들어보시가지고 제자로부터 추천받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설교 말씀을 그때는 카세트 테이프였거든요. 듣게 되었고 매주마다. 그리고 제가 감동해가지고 제 주변 사람들이 무려 한 20명 정도까지도 제 이름으로 카세트에 보내드리고 설교 말씀 들었고, 그 뒤로는 이제 CD 플레이로 바뀌었고 지금은 유튜브로 바뀌어가지고 이렇게 제가 제 인생의 스승님입니다. 사실은요. 그래서 제가 설교 말씀 들으면서 느낀 점은 우리 일반적으로 목사님 하면은 그냥 성경만 하나님 말씀한다 이렇게 많이 하시는데, 실제로 철학을 이분께서 전공하셨고 또 신학을 하셨기 때문에 또 인생사에서도 청계천 빈민과 빈민촌 선교, 그리고 남양만에 쫓겨가지고 거기서 또 하셨고 이런저런 우여곡절 다 겪어오신 그런 인생이 녹아있는 성경과 신학과 철학이 결부돼서 저한테는 야, 이런 위대한 스승님이 대한민국에 계시는가 하는 그런 분을 모셨습니다. 이 화면에 나와 계시겠지만은, 그래서 참 이렇게 늘 이렇게 제가 멀리서 듣다가 직접 찾아뵙게 된 영광인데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오늘 저한테는 그런 분입니다. 제 인생에서 전한길이 지금까지 있기까지 딱 한 분의 스승을 말해보세요라고 하면 제가 이분을 꼽습니다. 오늘 동두천에 있는 두레 수도원의 우리 김진홍 목사님입니다. 오늘 김진홍 목사님 찾아뵙게 되는데요. 이런저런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laughs> 제가 이렇게 멀리서 참 이렇게 로망이라 해야 되나요? 존경, 경외의 대상이었는데요. 목사님 통해서 훗날에 아마 전한길이 아직은 모르겠죠, 그죠? 지금의 전한길을 만든 게 누구냐 물으면 저는 저한테 인생관, 그리고 신학에 대한 거, 신앙에 관한 것까지도 목사님께서 저한테 가장 영향을 많이 주셨거든요. 늘 찾아뵙고 싶었는데 오늘 이렇게 전한길 뉴스를 통해서도 이렇게 뵙게 돼서 너무 영광이기도 하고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네, 네,
먼저 내가 전한길 뉴스 시작된 걸 축하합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이제 한 달 됐습니다.
그러고 거기 쉬운 말로 앞으로 대박을 칠 줄로 확신합니다.
오, 네. 아유, 고맙습니다.
그러고 요새 매스컴이 많이 병들었기 때문에 전한길 뉴스가 그 몫을 감당하게 될 것으로 믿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요.
네.
목사님, 당장 오늘 여쭙고 싶은 거는요. 현재 대한민국이 비상계엄 이후로 탄핵 정국 한 이제 5개월, 4개월 지났고, 현재 6월 3일 대선을 한 20일 앞두고 있거든요.
예. 네. 네.
그래서 나라가 되게 위기라는 거지 않습니까? 국민들도 다 피부를 느끼고 있는데, 현재 대한민국의 현 시국에 대해서, 물론 우리 실제로 미리 질문 답변 안, 질문지를 준비한 게 아니고 즉석에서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현재 대한민국 이번 대선을 어떤 식으로 바라봐야 될지, 이번 대선에 대한 의미 혹시 생각하시, 네.
대선이 이재명 적수가 될 사람이 김문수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나 김문수 개인으로는 좀 불안하니까, 왜냐, 이재명은 몇 년간 준비한 사람이고 김문수는 그렇지 못하니까, 그래서 김문수 개인으로서는 서로 비슷하겠지만은 약하다 생각하니까, 그래서 한덕수하고 연대를 하면 승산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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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그런데 그 연대하는 과정에서 요 며칠 사이에 좀 잡음이 있더라고요.
오, 네. 네, 네. 아, 맞습니다.
근데 이 잡음을 서로 지혜롭게 잘 극복을 하면은 대선은 우리가 승산이 있다고 확신합니다.
네, 네. 예.
근데 이 잡음을 주위에서 노련하게 성숙되게 극복해야 되는데, 그 국민의힘 당이나 김문수 캠프에 있는 사람이나 조금 좁은 마음으로 대처하지 않나 좀 걱정되더라고요.
아, 네. 네. 네, 네.
그래서 오늘 저녁 6시에 김문수 후보가 당에는 아무도 나서지 말고 내가
아, 그렇죠. 오늘. 네. 네. 한덕수. 네.
한덕수하고 1대1로 뭐 담판 짓겠다.
단판이요. 네.
믿고 기다리는 게 좋겠고, 만일에 김문수가 무슨 사심이 들어가거나 잘못된 시각으로 대세를 좀 부정적으로 이끄는 뭐 있다면 우리 주위에서 김문수를 아끼는 우리들이 나서서 또 설득을 해야지요.
네.
예, 여기 이제 한 가지 약점은 시간이 급하다는데 약점이 있지요.
아, 네.
느긋하게 대처하면 되는데, 그러나 오늘 6시에 서로 만나는 걸 기대하고, 둘 다 뭐 그렇게 욕심이 있는 사람은 아니거든요.
네.
뭐 한덕수나 김문수나 그래도 나라를 먼저 생각하는 사람들이니까 사적인 동기를 버리고 서로 대화를 잘 됐으면 좋겠고, 만일에 한 번 만나면서 대화가 어그러지는 일이 있더라도 주위에서 모두 나서서 다리 역할을 하면은 잘 극복되질 것으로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음. 아, 네, 좋습니다.
내가 김문수라도 열받게 생겼어요.
네. 아, 네.
왜냐하면 그 국민의힘당에서 후보에 걸맞는 예우를 해야 되는데 뭐 이런 소리 듣기로는 그렇지 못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면 그 자존심이 상하면 우리 특별히 김문수도 경상도 남자인데 경상도 사람들은 뭐 수틀리면 뒤집어 엎는 버릇이 있어.
<laughs> 네. 아, 네.
그러니까 그걸 극복을 해야지요. 예.
아, 네, 좋습니다.
예.
그러면은 현재 그 오늘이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일단 어쨌든 그러면 목사님께서는 한덕수 후보든 김문수 후보든 어느 쪽이든 통합되면 이길 수 있다 이 말씀인가요?
예. 그렇지요.
예.
통합돼서 김문수가 한덕수한테 양보하시오 해도 안 되고, 또 한덕수나 그 당에서 김문수한테 대표로 뽑혔지만은 좀 물러서시오 해도 안 되고, 정상적으로 둘이서 경합을 해서 절차를 거쳐서 되는 사람이 하고, 차점자는 뭐 국무총리를 하든지 당권을 잡든지 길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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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예.
좋습니다. 만약에 이제 한 후보나 김 후보 중에서 통합으로 된다면 어차피 지금 보수 우파 또는 자유민주를 수호하고자 하는 그 애국 시민들의 국민들의 마음은 반 이재명을 위해서는 다 뭉쳐야 된다.
그렇죠.
그죠? 다 뭉쳐서 이 자유민주를 지켜야 된다.
예.
뭐 이것이 많은 국민들의 바람인데 누가 더 만약에 통합된다면 이재명에 맞서서 누가 더 본선 경쟁력이 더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지 혹시요?
나는 물론 김문수를 워낙 잘 아니까 김문수의 뚝심과 추진력을 가지고 김문수가 승산이 났다고 보지만은, 그러나 그 반대의 경우에도 뭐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네네. 네. 네.
예.
아, 네. 좋은 말씀입니다.
예.
뭐 사실 많은 국민들이 공감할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보여지기는 한덕수 총리는 이제 관료기를 많이 걸어왔고 김문수 후보는 어떻게 보면은 뭐 노동운동 하다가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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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참 깨끗하게 그리고 또 이제 좌파 운동이죠.
예.
목사님도 예전에 민주화운동 하시지 않습니까?
예.
그죠?
나도 운동권 출신의 한 사람으로서 우리나라의 이 고양이 눈알처럼 바뀌는 상황에서 관료 출신이 난세를 이끌기는 좀 부족하지 않을까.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그거는 총리선에서 외교 같은 걸 잘 협상 잘하면 되고, 이 난세에 좀 돌파력과 뚝심이 있는 저력을 가진 사람이 지도자가 되는 것이 좋을 것이다.
음.
내 견해지요.
아, 네네.
그러나 그걸 가지고 뭐 누구를 강요하거나 절대 이래야 된다.
네.
그거는 너무 우리가 판을 깨기 쉬운 생각이지요.
아, 네.
예.
아주 지혜롭고도 목사님 정도의 식견과 이렇게 판단력이 많은 국민들이 있었으면 좋겠다.
예.
그런 마음이 듭니다.
예, 좋습니다.
아, 네. 아주 참 두 후보한테 다 득이 될 수 있는 그런 말씀이고 윈윈 이런 말씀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죠?
그래서 국민의힘이나 김문수 캠프나 양쪽이 다 무서해야 될 것은 뭐 물러나라, 누구 한다 이러지 말고 그 경선 룰을 잘 정해서 김문수의 첫 말이 그 선거관리위원회를 만들자.
예. 네. 네네. 그렇죠. 네.
위원회를 만들어서 위원회에서 결정하는 룰을 따라 둘이 경합을 해서 되는 사람에 따르자.
만들. 네.
그게 김문수의 첫 일성이더라고요.
아, 네, 맞습니다.
그건 좋은 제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반면 한덕수 후보도 나름대로는 제안을 잘했죠.
그렇죠.
모든 걸 나는 결정하는 대로 따르겠다. 한덕수 후보도, 그죠?
옳지, 옳지. 둘 다 괜찮은 사람이야.
그렇죠.
예.
예, 두 분 다 어떤 사람은 나는 권력을 차지해야 되겠다.
예.
대통령 자리를 탐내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아니 내가 자리 그거 문제가 아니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내가 희생하더라도 이걸 하겠다라는 그 후보가 있다면은 한덕수 후보도 그렇고 김문수 후보도 그렇고 두 후보 다 그거는 마음이 같은 것 같아요.
옳지, 옳지. 옳지. 둘 다 기준 이상의 그 선한 지도력이기 때문에 이게 보수 애국 세력의 참 복이라고 생각해요.
그죠? 네. 아, 선한 지도력. 네. 네. 아, 네, 맞습니다.
둘만 합치면 승산은 100%입니다.
합치면 성산.
그런데 거기에 교회식으로 말하면 사탄이 틈을 타서 이간질 시켜버리면은 둘 다 쪽박 타는 거지.
네. 네.
그럼 둘이 문제가 아니고 나라 전체 문제니까 이건 심각해지지요.
네, 맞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름다운 오늘 2025년 5월 7일이죠.
그렇죠.
수요일이고 저녁 7, 6시에 김 후보님과 한덕수 후보님 만나는데 두 후보 진짜 사심 없이 오직 국가와 국민, 자유민주 수호할 그런 일념으로 각자 내려놓고 이렇게 잘했으면 하는 마음도 드네요.
예. 예.
근데 오늘요, 조금 전에 이제 인터뷰하는 시간이 지금 오후 1시 40분인데, 아까 불과 우리 점심 같이 먹기 직전에 뉴스에 속보가 나왔는데, 이재명 선거법 위반 혐의로 이제 대법원에서 파기환송돼서 유죄 취지지 않습니까?
그렇지.
유죄 확정이거든요. 근데 이제 고등법원으로 돌려보냈지 않습니까? 그리고 고등법원에서는 대법원에서 이야기하기를 5월 15일 다음 주죠. 스승의 날, 그날 이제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범죄인이죠. 이재명 피고인에 대해서 이제 그 고등법원 이제 대법원에서 파기환송된 그 혐의에 대해서 결정하는 거죠.
음.
해야 되는데 조금 전에 뉴스 나오기를 그게 6월 18일로 대선 이후로 사법부에서
그거는 사법부가 책임 회피하는 거지요.
그렇죠.
그런 식으로 대처하는 것이 판을 키운 거지요.
예.
응?
네.
15일 했으면 그날 결판을 내야지요. 뭐 이재명이 잘해준다 못해준다를 떠나서 사법 질서가 있어야 되고 사법부가 스스로 자기들의 그, 응? 막 쉬운 말로 사법부의 그 권위를 떨어뜨리는, 응?
그거니 예.
그런 악수를 두는 거지요.
참 안타깝습니다.
그거 왜 선거 전에 결판을 내서 국민들이 선택하게 해야지.
예.
6월 18일이면은, 응? 왜 선거 훨씬 뒤에잖아요.
네.
그거는 우리나라 판사, 검사, 판사들이 비겁한 겁니다. 예. 그러고 국민의 염원 뜻을 저버리는 겁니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머리가 좋아서 고등고시 됐을 낀데 머리만 좋지 인성, EQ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사법부를 이루고 있지 않나. 이거는 우리가 정말로 심각한 국가적인 문제입니다.
참 너무 안타깝습니다. 사실 이거는 뭐 진보 보수나 또 여당 야당 또는 어느 후보를 떠나가지고 사법부라는 것은 그냥 원칙에 따라서 뭐 판단해주고 선고하면 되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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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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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우리 초등학교 중에 배울 때 법과 양심에 따라 하면 된다라고 분명히 배웠는데 지금 현재 정치 입법부로부터 압박받으니까 휘둘린 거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사법부의 수치지요.
그렇죠? 예.
사법부 수치.
사법부의 수치다.
예, 예.
예. 참
그런 우리나라의 판사, 변호사, 검사 전체가 지금 불신받게 돼요. 응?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 전에는 고등고시가 인기 있었는데 지금은 내 아들이라도 그 판사 못 되게 하지.
참, 네, 맞습니다.
그지요? 그런 사나이답지 못하고 졸렬하잖아요.
졸렬하죠. 예.
이 눈치 저 눈치, 눈치 보고 사는 사나이를 기생오래비 같다 그래. 예, 예.
예전에 그런 말, 예.
진짜 판사가 기생오래비 수준이지. 그거는 상당히 내가 열받네요.
예, 참 너무, 왜냐하면 금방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바라는 거는 뭐 원칙이 어긋나서 너는 후보 유리하게 해달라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지.
사법부는 사법의 원칙대로 지난번에 대법원에도 대법관 12명 중에서 10명이 이거는 확실하다.
그렇지, 그렇지. 예. 예.
그러니까 2심의 고등법원에 너희들 심판하기 잘못했다.
그래요.
1심에서 했는 그대로 맞다.
옳지, 옳지.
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걸 참 대법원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기도했거든요.
네네. 네.
어느 누구를 봐주는 게 아니고 대법관이 이미 헌법재판소도 지난번에 정치적인 논리를 휘둘렸다면 대법원만이라도 마지막 남은 한 사람 의인이라도 있으면 좋겠다라고 기도했는데 대법원에서 마침 다행히도 그 이제 유죄 취지로 이제 파기환송했지 않습니까?
그래. 예.
그죠? 그런 생각했는데 다시 또 고등법원에서 또 이렇게 무너지니까 참,
예. 네. 내가 아쉽게 생각하는 것은 대법원에서 그때 매듭을 지어버려야 돼요.
네. 예, 파기환송이 아니라 파기자판을, 그렇죠.
예, 예, 파기, 결판을 지어버려야 되는데 뭘 뜸들이는 게 많아.
내버렸어야 되는데.
응? 그래서 자꾸 판을 나쁜 판으로 키운 거지.
자꾸, 네.
예, 예, 그래?
너무 아쉽네요. 돌아보니까, 그죠? 예. 참, 네. 감사드리고요. 진짜 어쨌든 이제 대선이 6월 이제 13일이니까 20 한 5일 6일 정도 남았거든요.
네, 네, 네,
이번 대선에서 국민들께 이랬으면 좋겠다.
네, 예, 예.
이래 바라는 바 있으시면.
나는 6월 3일 선거는 국운을 결정하는 중요한 선거라고 봐요. 이거는 체제 전쟁이라는 말도 있습니다만 자유민주주의 열린 시장 이 체제냐 아니면 전체주의 체제냐, 이 체제 전쟁에서 국민들이 애국적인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자유민주주의의 그 원칙을 따르는 사람을 후보로 뽑아야, 대통령으로 뽑아야지요. 그거 아니면은 우리나라가 몇십 년 뒷걸음합니다. 예, 그렇다고 뭐 공산화 되거나 뭐 그런 건 아니겠지만은, 그러나 나라가 상당히 몇십 년 후퇴하게 될 것이다. 나는 그런 염려가 있습니다.
아, 네. 그럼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요. 국민들께, 일단 목사님께서 생각하시는 지도자상.
예, 예, 예.
지도자는 이래야 된다. 적어도 그런 지도자상이 있으면은 몇 가지 말씀 좀 해주십시오.
지도자의 가장 중요한 것은 정직입니다.
예.
그러고 민생에 대한 열정입니다. 열정. 응?
열정, 네.
열정. 민생과 열정. 그러고 일에 대한 추진력입니다.
추진.
그런데 이재명 후보도 굉장히 추진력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응?
아, 네.
그러나 그게 바른 열정이라 해야 되지, 그게 가치관이 혼돈 상태에서 열정이 있으면은 재난거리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직.
예, 예, 그렇지요.
예, 지도자는 정직해야 된다. 거짓말하면 안 된다. 이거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국민의 국가 문제에 대한 열정, 패션, 예, 예, 패션, 예.
네, 국가와 국민을 위한 열정, 패션, 열정, 예, 패션. 그 다음 세 번째는 추진력.
그리고 추진력, 예,
지속, 그래, 끝까지 추진할 수 있는 추진력.
예.
네, 그리고 그 추진력과 열정 속에는 선한 가치가 포함되어야 된다.
그리고 이 난세에 우리 국가와 민족이 나아가야 될 방향을 제시하는 비전, 비전을 제시하는 능력이 있어야 되고, 그 비전을 국민들이 깨닫게 해주는 설득력이 있어야 돼요.
예. 비전, 예. 예. 비전을 제시하는. 아, 네, 설득력.
요 다섯 가지가 지도자가 지녀야 될 품성입니다.
오, 네. 아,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 저 미리 준비한 게 아니거든요. 질문지도 안 드렸는데, 즉석에서 여쭤봤는데, 좀 주제 넘지 않을까, 혹시나 또 이렇게 또 이렇게 당황하게 만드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5가지 바로 말씀하셨네요. 지도자는 정직해야 된다. 거짓말하지 않아야 된다. 그리고, 열정이 있어야 된다. 국가와 국민의 열정, 그리고 추진력, 어떤 걸 하고자 하면 끝까지 해볼 수 있는 추진력도 있어야 된다. 대신에 그 열정과 추진력이 선한 마음이어야 된다. 선해야 되죠. 만약 나쁜 악함이 들어가 있으면은 나쁜 쪽이 돼가 더 위험해질 수 있고, 그 다음에 난세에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비전을 제시해 줄 수 있어야 된다. 올바른 비전, 나아가야 될 방향, 지침, 그리고 국민들을 그 위해서 설득해 갈 수 있어야 된다.
그렇지, 그렇지.
설득력이 있어야 된다. 라는 말씀까지. 맞습니까? 네.
내보다 더 잘하네.
아니요, 제가 듣고 제가 그냥 한 번 더 반복해 드렸습니다.
<laughs> 예, 좋아요.
네, 목사님, 제가 한 번 더 개인적으로도 건강해 주시고요.
예,
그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지금까지 해오신 만큼 참 우리 목사님께서 해오신 지도자들이 되게 많지 않습니까?
예, 예,
예전에 손학규, 지금 이제 김문수 후보도 했고, 그 외에 제정구 의원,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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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정부, 예, 예, 예.
예. 참 훌륭한 분들 많이 이렇게 또 이명박 대통령 될 때도 크게 기여하셨죠.
이명박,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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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당시에, 그죠? 아무튼 국민들 중에서는 혹시나 오해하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요. 이게 진면목입니다. 진실이거든요. 김진홍 목사님에 대해서.
예, 예,
저도 참 저에게 먼저 이런 전한길이 있기까지 많은 가르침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늘 기도하고 또 목사님의 건강과 또 우리 두레, 여기 두레 마을인데요. 이건 제가 홍보해 드릴게요.
예,
이 두레 수도원인데 동두천에 있거든요. 쇠목골에 있는데 나 검색해 보시면 이 길을 미국의 디즈니랜드처럼 그렇게 만들 생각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요 뒤에 있는 산이 무슨 산이죠?
예, 왕방산,
네, 그 왕방산이 왕이 방문했는 산, 뭐 이런 뜻이죠. 그죠?
예, 이성계, 예,
이성계가 그 왕방산이 우리나라에 가는 모든 산줄기의 뭐 기준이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예, 그래요.
그죠? 그래서 이 지역에 나중에 그 디즈니랜드처럼 해서 그런 쪽으로도 발전시킬 생각이 있거든요.
한반도의 중심점이 있어요.
그래서 한마디 중심을 하시죠.
요 산 앞에, 예, 한반도의 중심점이라는 지적협회 말뚝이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예.
남북 통일되고 나면 한반도 전체에, 그죠?
그래서 통일한국 시대를 생각하고 여기에 자리를 잡은 거지.
네. 아, 네. 하나님 예비하심.
예, 그게 우리 모두의 추구하는 비전이지요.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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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평화 통일돼 가지고 북한 지역에도 선교도 되고 종교의 자유가 있는 그 2300만 사람도 구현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지.
2500만, 그죠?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좋습니다. 꼭 그 꿈이 이루어지도록 다 함께 우리 기도하고, 같이 소망해 주십시오. 이곳도 나중에 한번 검색해 주시고요. 목사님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합니다.
예, 고마워요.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